네, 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허제 인사드립니다.
네, 저는 쇼호스트 김시연입니다. 네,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은 이 크든 작든 상대방에게 부탁해야 될 일들이 가끔 생기고는 하죠.
네. 어, 있어요. 예.
예, 이럴 때 이 사람만큼은 무조건 도와주겠지 했는데 의외로 안 도와주는 사람들도 많고요.
음. 네.
또는 긴가민가 했는데 이 부탁을 들어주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데 사실 이 부탁을 들어주는데도 일종의 법칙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잘 모르시겠다고요?
음.
그게 바로 오늘 저희가 알려드리는 인맥관리 패턴. 네. 인맥인 듯, 인맥 아닌 인맥관리에 쓰는 적중률 백 퍼센트의 give and give 패턴입니다. 이거 요즘 유행한 노래 딱 생각나는 그런 표현.
네.
그만큼 트렌드를 정확하게 반영한 예, 인맥 패턴이라는 사실도 잊지 마시고요.
네, 사실 이 모든 사람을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다 관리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물론이죠.
인맥인 듯 인맥 아닌 사람들도 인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나름 관리를 잘 해야 되는데요. 이 그럴 때 유용한 패턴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의외로 알아두면 아주 효과 만점, 예, 적재적소에 빡!
음?
네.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오늘의 패턴이니까 오늘도 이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우리의 동료 한 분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네. 음.
어떤 사연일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박사수 대리입니다. 얼마 전 회사에서 A사에 제안을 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알고 보니 그쪽 담당자가 제가 예전 회사에서 친하게 지내던 친구라 회사에서 제가 자신있게 그 일을 맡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쉬울 줄 알았던 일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 친구를 만나서 일을 하는데 웃긴 웃는데 너무 객관적이고 냉정하게 일을 처리하더라고요. 결국 제안 설명회까지 치른 끝에 저희 회사는 마지막에 탈락을 하게 됐는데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친구가 한번 회사를 옮겼을 때 저한테 아주 사소한 부탁을 했는데 제가 그걸 무시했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아마 제가 그때 너무 바빠서 대수롭지 않게 흘려들었던 것 같은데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가깝다고 생각했던 친구였는데 이거 제가 인맥관리를 잘못한 건가요?
자, 이 박대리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 이거, 이거 보통 일이 아닙니다. 자신의 친구니까 문제 없을 거라면서 자신만만하게 일을 시작했을 텐데 하, 이 직장 내 이미지도 완전히 추락하고 큰 걱정이네 이거.
음. 어, 걱정이에요, 진짜로.
예.
아, 이제 지난 일은 싹 깨끗하게 잊어버리시고 앞으로 어떻게 인맥 관리를 해서 이런 문제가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되는지 요걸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음. 네.
오늘 준비한 인맥 패턴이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보통 이제 give and take, 주고 받는다, 예, 이런 문화에 익숙해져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네. 음.
조건 없는 도움, 예, 조건 없는 사랑.
어머나.
하, 이게 필요합니다.
예.
이게 바로 인맥을 넓히는데 정말 큰 자산이 될 수 있는데, 자, 지금부터 give and give 패턴 어떤 세부 구성이 마련되어 있는지 만나보시죠.
부탁의 수락 여부는 상대의 입장에서 판단한다. 인맥인 듯 인맥 아닌 인맥 관리에는 give and give 패턴을 활용하세요. 패턴 포인트 하나. 상대의 부탁은 반드시 기억해야 하며 도울 수 있는 일은 조건 없이 도와라. 둘. 도움을 주지 못할 때는 그 사유를 세밀하게 설명하고 상대방에게 양해를 구할 것. 패턴 활용 포인트 하나. 일정 관리 솔루션을 활용해 부탁받은 일은 바로 기록하고 최선을 다해 도와라. 둘. 왼손이 한 일은 오른손이 모르게. 일단 도움을 줬다면 잊어버릴 것.
사실 살면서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오른손이 한 일은 왼손이 모르게 하라.
어. 오른손, 오른손 알게 해야죠.
그런가?
<laughs>
<laughs> 아우, 간지럽잖아 말이에요. 자, 자, 하지만 인맥관리를 위해서는 이게 진짜 필요합니다.
음. 당연하죠.
네.
이 도울 수 있을 때 딱 도와주고 잊어버리고 깨끗하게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있으면은 언젠가는 반대로 대가 없는 도움을 받을 수도 있을 텐데, 아, 그게 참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게 멀리 또 넓게 보고 생각을 하셔야지 매일 좁고 또 편협한 시각으로 바라만 본다면 인맥 관리에서 의외로 놓치는 부분이 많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 암암리에 이렇게 쌓는 덕.
음.
그 덕이잖아요, 덕.
어, 맞아요.
예.
네.
그걸로도 직장생활을 더욱더 윤택하게 하는 법이 있습니다. 사회생활에서 반지의 제왕이 아니라 인맥의 제왕이 되는 방법.
인맥의 제왕.
My precious. 예, 그동안 궁금하기만 하셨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시간 저희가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조건 없이 도와주고 조건 없이 도움을 받는 법, give and give 패턴 지금부터 꼼꼼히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티비 드라마 미생을 보면 주인공인 오상식 차장이 대학 동창이 있는 회사에 자신만만하게 제안을 했다가 갑자기 친구가 갑을 관계로 까칠하게 나오면서 보기 좋게 거절을 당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대학 다닐 때 잘 나가던 오 차장에게 뭔가 작은 것 하나가 섭섭해서 벌어진 일이었죠. 언제든 부탁을 수락할 수도 있고 거절할 수도 있지만 인맥 관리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그 결과는 상대방의 입장과 상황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아무렇지 않게 거절한 부탁이 큰 상처가 되기도 하고 작은 도움이 큰 고마움으로 돌아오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암암리에 쌓는 음덕이라는 단어를 마음에 새기세요. 방송인 유재석 씨도 내가 도울 수 있을 때 돕는다는 심플한 원칙을 통해 오늘날의 위치에 올랐다고 합니다. 바쁜 와중에도 동료들의 결혼식 사회를 맡는다든지 새로운 출연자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자신을 낮추고 배려하는 모습을 통해 주변 사람을 모두 자신의 자산으로 만들 수 있었다고 하는군요. 우리는 give and take에 익숙하고 그 원칙에 충실한 사람이 유능하고 현명한 비즈니스맨이라고 배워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무런 대가 없이 말 그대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은 정말 만나기 힘들죠. 이런 상황에서 인맥을 넓히기 원한다면 조건 없는 도움이야말로 큰 자산이 될 수 있답니다. 부탁을 환영하고 give and give로 끝나는 도움에 익숙해져 보십시오.
인맥의 토양에 거름을 주듯 기름진 환경을 만들어 인맥의 싹이 자라나기 좋은 조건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자신도 모르게 행한 베품이 나중에 좋은 일로 돌아오는 것은 동양철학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명심보감 개선편 육 장의 말씀을 함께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운공이 말하였다. 금을 모아서 자손에게 남겨주어도 자손이 반드시 능히 다 지키지 못하고, 책을 모아서 자손에게 남겨주어도 자손이 반드시 다 읽지는 못하니 암암리에 음덕을 쌓아 자손을 위하는 계책만한 것이 없다. Give and give로 음덕을 쌓기 위해서 다음과 같이 행동해보세요. 일. 도움과 부탁에 민감한 사람 되기. 부탁받는 일에 조금 더 민감해져야 합니다. 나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은 일생에 한 번의 중요한 부탁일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탁을 받고 바쁜 업무로 쉽게 잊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남과 차별된 인맥을 구축하고자 한다면 반드시 기록했다가 절대 잊지 말고 챙기기 바랍니다. 이. 조건 없는 도움 행하기. 사람이 늘 조건 없이 도움을 줄 수 있는 입장에 있는 것은 아니죠. 자신을 둘러보아 내가 동원할 수 있는 리소스 범위 내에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긍정적인 자세로 돕도록 하세요. 도울 수 있을 때 돕는 것이 인맥관리의 기본임을 잊지 맙시다. 삼. 부탁에 대한 필터링하기. 돕기로 했다면 조건 없는 도움을 행하는 것이 좋지만 도움에도 선택의 과정은 필요합니다. 내 리소스만으로 돕는다는 원칙을 지키되 특히 내 인맥을 동원해야 할 도움이라면 냉정하게 판단해야 하겠습니다. 나의 인맥을 동원하는 것은 인맥관리라는 차원에서 유한한 자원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보다 많은 도움을 행하기 위해 무리하게 타인의 도움을 청해선 안 된다는 의미입니다. 사. 매너 있는 거절자 되기. 도움을 주지 못할 때라도 충분한 설명과 양해가 동반된다면 도움 이상의 결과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절의 타이밍과 방법을 잘못 선택하여 인간관계에 아쉬움을 남기곤 하는데요. 도움을 주지 못할 때는 그 사유를 세밀하게 설명하고 양해를 구하는 게 좋습니다. 도움을 요청한 사람에게 원하는 결과를 주지 못한다 하더라도 불필요한 서운함이나 불쾌감을 선사할 필요는 없다는 점 명심하십시오. 패턴 포인트. 하나. 부탁은 반드시 기록하고 기억하라. 둘. 내 리소스만으로 도울 수 있는 일은 조건 없이 도와라. 셋. 돕기 위해 도움을 청하진 말아라. 넷. 도움을 주지 못할 때는 그 사유를 세밀하게 설명하고 양해를 구하라. 활용 포인트. 하나. 도움 요청을 받을 때 일정관리 솔루션을 활용하라. 일정관리 솔루션을 활용하여 부탁을 받았을 때 잊어버리지 않도록 바로 기록하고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주어라. 둘. 도움을 주고 잊어버려라. 도움을 준 뒤에 그것을 계속 어필하는 사람이 있다. 자신의 생명의 은인을 매일 아침에 만나는데 그 사람이 매일 내가 당신을 구해줬지 라고 말하면 느낌이 어떨까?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한다는 마음으로 도와주고 잊어버려라. 난 잊었지만 상대는 잊지 않는다. 언젠가 자신도 모르게 큰 도움으로 돌아올 것이다.
인맥인 듯 인맥 아닌 <laughs> 이 관계 문제는요, 늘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난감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닌데요. 그럴 때는 딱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Give and give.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세상 모든 이치가 이제 give and take, 뭐 줬다 뺏었다 밀렸다 땡겼다.
예. 음.
이건 남녀 사이에서 하는 거고 <laughs> 남녀 사이에 밀당은 남녀 사이에서 하고, 때로는 조건 없는 도움과 또 베풀어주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인맥을 더욱더 넓게 만들어준다는 사실 잊으시면 안 됩니다.
밀당, 밀당. 그렇죠. 음.
결국 여러분을 중심으로 인맥의 싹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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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나가는 거거든요.
음.
꼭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이 기본적인 인맥관리 방법을 알고 계신 여러분들에게는 특히나 더 필요한 인맥관리 비법, 음. 여러분을 진짜 그 인맥의 핵심, 중심으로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네.
일단은 속는 셈 치고 한 번쯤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뭐 대한민국의 탑스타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 유재석 씨.
저요?
<laughs> 왜 이러세요? <laughs> 유재석 씨의 인맥관리 비결이라고 하니까 더 믿음이 가는데요. 이 여러분도 이 패턴을 꾸준하게 사용하시면서 음덕을 쌓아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윤우님처럼, 유재석 씨처럼 부럽지 않은 튼튼한 인맥을 갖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